저출생, 고령화, 4차 산업혁명, 글로벌화, 그리고 환경의 변화. 빠르게 변화해온 대한민국의 일상. 급변하는 사회 속에서 행정은 이를 빠르게 반영하지 못했고 공공서비스에 대한 국민들의 불편과 실망은 커져만 갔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달라지고 있습니다. 국민을 위한 능동적이고 신속한 행정, 적극 행정으로 국민 편의가 대폭 개선되었습니다. 입국 시 의무적으로 작성하던 휴대품 신고서 제출 폐지, 여행자 휴대품 신고서 폐지는 수십 년간 유지됐던 여행자 통관 행정의 틀을 깨는 것으로 주변 기관과 직원들의 반대도 많았지만 입국자 대부분은 신고 대상 물품이 없는 점 등을 꾸준히 설득한 끝에 휴대품 신고 절차를 개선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연간 약 4,300만 명의 입국자가 불편을 해소할 수 있게 되었고 연간 약 3억 7천만 원의 신고서 제작 예산 절감, 과세 통관 시간 70% 단축 등 다양한 성과로 이어졌습니다. 세계 최초로 착오송금 반환지원제도 시행. 착오송금이 발생했을 때 소송밖에 방법이 없어 반환을 포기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은행업권은 현행 규정상 수취인의 유선 구두 동의만을 통한 반환이 곤란하다는 입장이었으나 간편 반환 프로세스를 마련하고 수많은 금융회사와의 협의 끝에 착오송금 반환지원제도를 시행했습니다. 이 제도를 통해 3년간 약 134억 원의 착오송금액을 국민에게 돌려드렸습니다. 도로 살얼음 및 안개 등에 따른 사고 예방 길 도우미 안내, 갑작스러운 블랙아이스와 안개 등으로 인해 발생하던 안전사고를 줄이기 위해 기상관측 인프라가 열악한 상황에서도 중앙행정기관, 공공기관, 민간기업 등 여러 기관과의 협업을 통해 전국 31개 고속도로의 도로기상 관측망 구축 사업을 추진, 도로위험 기상정보를 내비게이션으로 제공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국민 생명이 보호되었고 향후 7년간 약 1,185억 원 비용이 절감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폐수처리장 악취 개선. 40여 년간 지속된 기업 폐수처리장의 만성 악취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민원 발생 지역의 악취 측정 방법을 다양화하여 내부 기준을 마련하였고 기업과 주민 간 상생협의체를 구성하여 기업의 자발적 시설 현대화 사업을 이끌어내 민, 관, 기업 화합으로 오랜 갈등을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이 외에도 규제 혁신 및 디지털 혁신 등을 통해 국민 편의를 대폭 개선하는 수많은 가시적인 성과가 나타났습니다. 창의적이고 도전적으로 일할 수 있는 적극행정 공직문화가 확산되어 국민이 체감할 수 있는 우수 사례가 수백여 개 발굴되었습니다. 특히 국민의 불편을 해소하거나 재산을 보호하는 등 국민 편익이 크게 개선되었고 적극적이고 선도적으로 국민의 생명을 보호하는 뛰어난 성과도 나타났습니다. 이제 적극행정은 국민의 일상 속에 함께 어우러져 있습니다. 빠르고 효율적인 서비스로 바쁜 일상 속 편리함을 더하고 국민의 목소리를 듣고 국민의 불편함을 해소하는 길 위에 우리는 함께 있습니다. 더 많은 국민이 더 많은 혜택을 누릴 수 있는 나라, 더 공정하고 더 따뜻한 사회를 위해 오늘도 국민의 행복을 위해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적극행정, 대한민국의 내일을 더욱 밝게 비춥니다.